안녕하세요, 러닝비케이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코치가 아니고 제 본업인 선수로서 훈련을 하려고 이렇게 운동장에 왔어요. 보통 인터벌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백 인터벌이나 이런 천 미터 인터벌 정도를 많이 생각하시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좀 백 미터 인터벌을 즐겨서 하는 편이에요. 그 훈련 자체를 혼자 운동을 하고 조금 더 강한 훈련을 해야 또 엘리트 대회에서 또 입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동은 조금 되도록이면 좀 피해서 하는 편이고, 이런 뭐 백 미터나 뭐 이백 미터 이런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인터벌 훈련은 스피드 훈련인 만큼 중상급자 이상인 분들이 포인트 훈련으로 하시면 도움이 되고, 그리고 입문자분들이나 이제 뭐 운동을 같이 시작한 분들은 이런 인터벌 훈련을 하시는 것보다는 지속주나 거리주 훈련을 좀 하시면 되게 도움이 되니까 몸이 좀 만들어지고 나서 어, 인터벌 훈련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저도 이제 한번 운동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충분히 좀 체조를 좀 하셔야지 어, 부상도 없이 좀 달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좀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허리도 이렇게 많이 돌려주시고 좀 크게 크게 해주세요. 발목도 돌리시고. 한번 이제 조깅하러 가볼게요. 저는 몸 푸는데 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몸을 풀고 시작하거든요. 한 일곱 바퀴 반 정도? 여러분들도 충분히 좀 이렇게 조깅을 해주시고 인터벌 훈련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저 조깅하러 갈게요. 안녕하세요. 어, 인터벌 할 때는 이 조깅 자체도 좀 강하게 풀어줘야 돼요.
이렇게 운동이 끝나면 마스크를 꼭 써주세요. 물도 이렇게 좀 마셔주시면 되게 좋아요. 운동하기 전에 미리미리 좀 마셔야 돼요. 아, 저는 간단히 신발 좀 갈아 신겠습니다. 날씨가 추울 때는 어, 막 쇼트랑 이런 거 입는 거보다는 그 타이즈를 입고 하셔야 좀 근육에 무리도 없고 하니까 좀 따뜻한 좀 보온을 해주세요. 어, 저는 오늘 백 미터 인터벌, 백 미터 조깅을 할 건데 페이스는 한 십오 초에서 십육 초 페이스, 그리고 백 미터 조깅은 삼십 초로 시작해서 한 이십오 초까지 땡길 거예요. 여러분들은 그 능력에 맞춰서 훈련하시면 되고, 제 영상에 페이스 차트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제가 그 인터벌 차트를 드리지만, 어, 사람마다 다 실력이 다 틀리거든요. 그걸 백 퍼센트 믿지 마시고 능력에 맞춰서 조금 더 빠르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조금 더 느리게 하셔도 되니까 한번 그거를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오늘 날씨가 엄청 춥네요.
하, 이제 훈련 끝났습니다. 하, 하, 아, 오랜만에 되게 훈련했더니 되게 힘들고 숨이 차네요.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시고 어, 이런 훈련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